안녕하세요. 2025년 1월 3일 현재 시간은 00시를 지나서 현재 자정 12시 20분을 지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모두 2024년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 약간 연말에 큰 사건이 있어가지고 큰 사고가 있어가지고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도 좀 많이 분위기가 가라앉은 상태로 2025년을 맞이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연말 연시를 보내는 느낌보다는 그냥 평범한 휴일이 껴있는 그냥 하루를 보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을 때마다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은데요. 아무 그렇더라도 2025년 을사년이라고 하더라고요. 푸른 뱀의 해라고 하는데 2025년에도 모두 즐겁고 그리고 행복하고 무엇보다 건강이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건강관리 잘하면서 즐겁게 취미생활 즐기면서 뭐 소개해드릴 거 있으면 소개해드리면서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요. 새해 인사를 드리는 것도 드리려는 목적도 있지만 또 2025년을 맞이해서 벌써 첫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그거를 좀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고요. 겸사겸사죠. 저 구매한 것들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큼직한 것들을 구매를 했어요. 또 구매한 거는 프라모델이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처는 매니아 하우스에서 구매를 했고요. 매니아 하우스 제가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인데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좀 배송 이런 것도 빠르게 잘 해주셔가지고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말씀드리자면 뭐 광고 <laughs> 이런 건 전혀 아니고요. 구매한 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많이 조심스럽네요. 제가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을 좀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이제 처음 구매한 거는 요 하츠네 미쿠라고 해서 요 미쿠라는 이 캐릭터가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그런 키트인데요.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이 캐릭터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제가 관련된 애니메이션을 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이 무대로 돼 있는 거를 조립을 해가지고 저번에 그 반다이 거를 구매했던 그 걸그룹 약간 아이돌 그 캐릭터들을 쿠폰 사용처가 딱히 없을 때마다 하나씩 사서 요 무대에 같이 진열을 하면 어떨까 싶어서 좀 고민 고민하다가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7만원 조금 넘는 금액이었는데요. 가격에 비해 크기가 상당합니다.
거의 그 PG급에 버금가는 어마어마한 박스 사이즈입니다. 저도 택배를 요거랑 이제 같이 구매한 거랑 같이 해서 받았는데 생각보다 박스가 큰 거에 와가지고 상당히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면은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너무 커가지고 요거를 부분 부분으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보면 해당 캐릭터 소체에 대한 설명이 잘 되어 있고요. 그냥 조립된 모습은 그냥 평범한 그냥 걸프라의 모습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캐릭터는 제가 전에 구매해왔던 그 캐릭터랑은 좀 이질감이 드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요거는 일단 바로 조립은 안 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여기 무대가 있죠. 여기 보면은 이런 무대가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이 부분의 그 부품 볼륨감 때문에 박스가 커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부품이 얼마나 많을지 좀 걱정이 되면서도 한번 좀 궁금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는 방식도 완전히 그 PG급의 그 <laughs> 박스 오픈 방식인데요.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올리고, 저도 처음 열어봅니다. 이렇게 해서 여는 거구나 라고만 한번 확인만 해보고 직접 여는 거는 지금 처음인데요. 오우, 박스가 와, 어우, 장난 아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속박스가 더 되어 있고요. 여기 특전인 것 같은데 특전도 하나가 있네요. 왜 카드인지 뭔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 와, 이게 LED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배터리 박스까지 있는 거 보니까 부품이 와, 어마어마하네요. 요건 어떤 부품인지 제가 조립 전에 한 번 더 알아보고 자세히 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품을 지금 다 꺼내보기는 좀 무리일 것 같고요. 이거를 조립하기 전에 한번 다 꺼내가지고 천천히 하나둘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자면 볼륨감을 가늠해보기 위해 이 무대 쪽에 들어가는 부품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당연하겠죠. 그리고 여기 하얀 색깔, 요 약간 서랍처럼 남는 부품 넣을 수 있게도 이렇게 해준 것 같더라고요. 되어 있고, 여기 대부분이 다 그 무대에 들어가는 그런 부품들입니다. 아마 이런 키트들 특성상, 이런 걸프라 특성상 아마 그 소체에 들어가는 부품도 꽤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대부분이 일단은 그 무대 부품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 요거는 제가 용도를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자세히 알아보고 조립 전에 한 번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조립하기 <laughs> 무서워지는데요. 부품 양을 보니까. 예. 지금 요거 한번 이렇게 보관해 놓다가 조립하기 전에 한번 더 자세하게, 그때는 제가 좀 더 공부도 해오고 해서 이 부분은 여기에 들어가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깜짝 놀란 <laughs> 이 프라모델은 잠시 내려놓고요. 그리고 하나를 또 구매했습니다. 하나 또 같이 구매해서 온 거는, 여기 장혼이라는 곳에서 나온 할리퀸 프라모델입니다. 이걸 처음에 제가 정보를 이게 제가 5만원에 구매를 했고요. 예, 매니아 하우스에서. 이게 제가 처음 정보를 들었을 때 이게 할리퀸 캐릭터랑 이 할리퀸젤 박사죠. 예, 걔가 그 의사 버전인 이 할리퀸과 여기 그 할리퀸 보통 보편적인 그 할리퀸 모습의 이거를 선택 조립인 줄 알았는데 두 개가 다 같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듣자마자 뭐 한번 구매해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번에 좀 큰맘 먹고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자, 한번 이거 내려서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저걸 보다 보니까 그렇게 과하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데 역시 부품은 상당히 많고요. <laughs> 여기 보면 이렇게 세로 된 요 봉도 들어있네요. 요거는 어디에 사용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스탠드에 사용되는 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VIP 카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어느 곳에 사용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예, 요것도 한번 알아본 후에 조립 전 소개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여기 있네요. 약간 고급진 금색 느낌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완전히 그 코팅된 약간 그 반다이 프라모델로 치면 그 백식 그 2.0 버전 약간 그런 느낌의 금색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런 금색으로 된 파츠도 있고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여기에 있는 이 그 의사 가운이죠. 예, 가운 파츠가 이게 연질입니다. 연질로 이렇게 좀 꾸불꾸불 이렇게 좀 구부러지는 그런 형태의 연질 파츠로 되어 있고요. 데칼도 상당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뭐 이 정도면 무난하게 붙일 수 있는 <laughs> 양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데칼도 붙여놓으면 상당히 이쁘기 때문에 데칼도 구성되어 있고, 그거 밖에는 자세하게 뭐 크게 특징적인 건 없는 것 같고요. 소체를 둘을 만들기 때문에 부품이 상당히 많다는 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이 할리퀸 자체가 그렇게 부품이 많이 사용되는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소체 두 개를 만들기 때문에 예, 부품이 상당히 많은 점, 그리고 손 파츠 같은 약간 이런 여러 가지 교체용 파츠들이 또 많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품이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설명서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자면요. 예, 아까 박스에서도 있었던 약간 그 의사일 때 할리퀸, 그리고 예, 할리퀸 모습이 됐을 때 좀 말이 좀 이상하지만 예, 할리퀸이 됐을 때의 할리퀸 <laughs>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야구방망이에 뭐 가시 같은 게 박혀있는 이런 무장, 예, 무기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망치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예, 이제 부품 설명이 되어 있고 이렇게 조립 과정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조립 과정은 이게 헤드가 선택 조립이 아니고 두 개가 다 주어진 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마 두 개가 다 주어진 것 같네요, 헤드는. 그리고 여기는 선택 조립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설명서도 대략적으로만 보고 지나가자면 그리고 의자도 만드네요. 그러면 아까 전에 그 새로 된 그 부품이 의자에 사용되는 부품이지 않을까 하는 조심스러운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의사 상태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할리퀸 버전을 만드는 것 같은데, 예, 소체 두 개가 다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설명서는 상당히 두꺼운 편입니다. 그리고 데칼 가이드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데칼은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마 그 눈 부분이 한 데칼의 절반 정도였기 때문에 이 정도 데칼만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좀 뭐 완성된 장례 같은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고, 아까 전에 그 첫 번째 장이랑 두 번째 장이 전부인 것 같네요. 좀 아쉬운 점이라면은 이게 스탠드는 따로 들어있는 것 같지 않네요. 아까 그 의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지만 그 스탠드까지 바라면 가격에 5만원에 소체가 두 개가 주어지는데 의자까지 있고 그런데 스탠드가 없어서 아쉽다라고 하는 거는 좀 많이 많이 과하게 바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예, 이런 식으로 좀 한번 조립을 해본 후에 이것도 조립 전에 자세히 알아보고, 아마 이거는 그냥 그 그냥 주어지는 <laughs> 그런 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런 식으로 돼서, 그리고 여기는 이 세 봉 이거까지 해서 이렇게 한번 열어봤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조립 전에 한 번 더 자세히, 예, 파츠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조립해본 후에 완성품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모두 2025년에도 힘내고, 예, 좀 많이 가라앉은 분위기에서 시작한 2025년이지만 활기차게 그래도 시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큰 사고가 있었는데 그냥 <laughs> 바로 그냥 힘내야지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하는 것도 뭐 중요하긴 중요하겠지만, 일단은 좀 애도하는 분위기를 이렇게 유지하는 것도 뭐 어쩔 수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예, 좀 요즘 많이 힘들고, 예, 다들 힘들고 분위기도 많이 처지고 이렇지만 우리 모두 힘내서, 예, 2025년을 맞이하고 좀 2025년에는 이것 해보자, 이것도 해보자 이렇게 하셨던 분들 계시다면, 네, 좀 잘 지켜질 수 있는 그런 2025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제가 개인적으로 목표로 해놨던 2025년부터는 좀 지켜야지 하는 그런 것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예, 그것도 저 또한 잘 지켜보는 2025년을 맞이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